여러분 모닝루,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3분 모닝톡 시간입니다. 오늘의 3분 모닝톡은 바로 스마트폰의 카톡입니다. 카톡 상단 고정과 카톡 즐겨찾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먼저 카톡을 실행해 주시고요. 자, 카톡을 보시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단톡방이 이렇게 쭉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중요한 업무 단톡방이 있고 또 개인적으로 친구들이나 지인들과의 일상적인 단톡방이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쭉 보시면 하나의 단톡방을 선택을 해서 그 단톡방을 쭉 눌러줍니다. 길게. 쭉 누르면 뭐라고 나오냐면 채팅방 이름 설정, 즐겨찾기 해제, 채팅방 상단 고정, 채팅방 알림 켜기 이렇게 나오는데요. 채팅방 상단 고정을 클릭해주면, 자, 채팅방 상단 고정을 클릭해주면 그 해당 채팅방이 항상 상단에 고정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상단 고정을 해제할 수도 있겠죠. 다시 쭉 누르시고 채팅방 상단 고정 해제를 누르게 되면 그 상단 고정이 해제가 됩니다. 자, 즐겨찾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쭉 누르신 다음에 채팅방을 쭉 누르시면 됩니다. 손가락으로 쭉 누르시고 즐겨찾기, 즐겨찾기 고정, 자, 즐겨찾기 고정, 즐겨찾기 해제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즐겨찾기 고정을 누르시면 자, 즐겨찾기에 추가라고 나옵니다. 즐겨찾기에 추가를 누르시면 즐겨찾기에 저장이 되는데요. 즐겨찾기에 있는 것을 다시 누르셔서 즐겨찾기 해제를 누르시면 해제가 되는 것이죠. 자, 즐겨찾기에 저장을 해 놓으시면 뭐가 좋으시냐면, 자, 지금 보시면 요 사람 모양을 클릭을 하면 카톡에 내 친구들이 뜨게 되죠. 거기에 즐겨찾기 부분에 단톡방이 고정이 돼서 항상 보여지게 됩니다. 방 제목을, 단톡방의 방 제목을 따로따로 해놓으시고 즐겨찾기를 해놓으면 쉽게 그 단톡방을 헷갈리지 않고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3분 모닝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